예, 에브리바디 반갑습니다. 옥춘복의 게임 플레이. 오늘 할 고전 게임은 킹 오브 파이터 구십사. 구십사는 제가 안 해봤어요, 얼마. 근데 왜 구십사를 하느냐? 요즘 킹 오브 파이터 영상을 많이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제가 킹 오브 파이터 오락실에서 좀 했었는데 잘하진 않고 그냥 게임만 했다. 친구들하고 대전만 했다. 잘하는 축도 아니었고. 근데 이제 사람이라고 못해도 컴퓨터 정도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레벨 팔로 해서 구십사부터 킹오브 시리즈를 쭉쭉쭉쭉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제가 왕깨기 일명. 뭐 동전은 그냥 이어가면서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어도 어려울걸? 자, 팀은 제가 그나마 기술을 다 쓸 수 있는 팀으로. 얘네 괜찮겠다. 막 용호의 구원 팀. 타쿠마 기술을 좀 봐야 돼. 그리고 로버트도 맨날 기술이 다 구십사도 옛날에 오락실에 있었는데 구십사보다는 구십오가 더 유명해서 구십오 하고 있을 때만 이제 구십사 하고 이런. 그렇지. 기를 모았고요. 소호겐 안데스겐. 거의 구십사는 진짜 못하기 때문에 거의 기본기로 이겨야 돼요. 기본기로. 오! 기술 어떻게 쓰는 거야? 이게 왜 나가? 아, 기술이 필살기가 안 나가는데? 아, 기, 필살기가 안 나가요. 제가 연습으로 조금 해보려고 했는데 마이크 테스트 하느냐고. 근데 필살기가 안 나가. 김 쓰는 게 다른가? 어! 못하죠? 일 탄부터 깨지는 거 아니야? 아우소포갱이 그냥 나가네. 제 기술은 다 쓸 줄 알고요. 그냥 잘 못할 뿐입니다. 어, 안 돼. 그렇지. 어, 있어. 용혼안무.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하나 잡았어. 어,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몇, 와, 이거 어려운데? 적어도 한 구십칠은 돼야 조금 그나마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지. 오! 오! 진식. 오! 아, 완전히 낚였어. 야, 이러고 깨겠나? 레벨 팔? 구십사는 진짜 어렵겠다. 이거 대장정이 되겠는데? 가... 피했어. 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아, 아, 완전히 낚였어. 와, 진짜 잘한다. 거의 사람보다 잘하는데? 이 정도 차라리 사람이랑 하는 게 낫겠는데? 너무 완만히 봤네? 이길 수 있을까? 얘네 말고는 근데, 어? 얘네 말고는 근데 기술을 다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얘네 잘 쓸 수가 없어. 해볼까 그래도 재팬? 굳이 뭐 기술 안 써도 되니까. 한 탄씩 이겨나가면 될 거야. 계속 이어서 하다 보면 실력도 늘 거고. 진큐 하사테고마. 아, 안돼 안돼 안돼. 어떻게 때린 건데 내가. 아, 오오오오. 흑운 있다, 흑. 어, 라이징겐 썼는데, 아, 라이징겐이 기술이 어렵네 이게. 넌 죽었다. 얘만 잡으면 어떻게 해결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아하. 아, 기술이 없어. 기술이 그게 아니야. 내가 아는 기술이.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뭐, go to hell? 너 go to hell이라 그랬니? 어! 아, 그냥 발리네. 못하겠다. 얘는 할 줄 몰라요, 원래.
아, 저놈의 장풍 저거 엄청 세네. 아, 씨. 아, 진짜 최악이다, 최악. 와. 아우, 못해, 못해, 못해. 이거 어떻게 깨. 아, 괜히 했다. 아, 저놈 새끼 진짜, 씨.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된다. 앤디가 제일 꿀일 거야, 아마. 앤디 어떻게 하는지 몰라. 기술이 진짜 나가기가 어려워요, 굉장히. 필살기는 거의 쓰면은 안 되는 수준이고, 평타나 이런 거 위주로. 그렇지. 지금! 소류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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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아. 굉장한데? 어어어. 아, 아, 야, 나 뭐 좀 쓰게 해줘봐라. 뭐 아무것도 못 써. 내가 기술 쓰려다 지는 건가? 그 에너지도 엄청 많이 차네. 아씨. 기술 안 써. 이런 거만 써, 이런 거만. 확실한 거만. 아. 아. 하게 아파. 그렇지, 하게 아파. 그렇지, 무에타이로 싸워. 뭘 기술이야, 기술이 어딨어. 그냥 싸우는 거지. 으, 하이델론이 문제야. 저 발두기로. 그렇지. 으아. 아싸. 어, 안돼, 안돼. 어, 씨, 저 헬리콥터 진짜, 씨. 아, 헬리콥터! 이 헬리콥터야. 어! 아, 헬리콥터, 이 새끼야. 아, 에너지 너무 많이 차. 이길 수 있다. 근데 가-, 가능성을 보였어. 하, 테리를 마지막에 나왔다는 건 제일 자신 있어서겠죠, 제가?
번더클. 아. 어, 파워 덩크 없어. 고투해? 미쳤나 이게? 아, 큰일났다. 어떡해. 아. 아우 씨, 필살기 쓸 줄도 몰라 나는. 원래 아래 뒤 압인데? 얘 필살기? 근데 안 나가. 일단 하나씩 팀을 해보고 그나마 제일 괜찮았던 성적으로 도전하겠습니다. 일단 얘네 팀 좋았어요. 다음 얘네 팀 갑니다. 제일 쓸 줄 모르는 애 순서대로 가야 돼. 아, 하이델룸만 잡으면 솔직히 쉬워요. 하이델룸만 잡으면 돼. 어떻게 해서든 세 명 다 때려 박아서. 아우, 진짜 잘한다 너. 너 내가 인정하게. 나 근데 할아버지 어쩔 못해. 여긴 더 꾸졌네. 구십사에서는. 구십사 진짜 거의 안 해봐갖고 여러분 이해해 주시오. 아, 다리도 길어 쟤는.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일단 얘네 팀은 절대 안 해. 둘 다 쓸 줄 몰라. 안 나가네 기술이. 그나마 아테나인데. 아씨. 아우 진짜 씨. 아우 진짜 씨. 안 해 얘네 안 해. 아휴 씨. 뭘 아테나 이끼마스야. 얘는 안 할게요. 그냥 얘는 할 줄 몰라. 아, 얘네도 잘 못해요. 패스. 이 둘은 패스할게요. 진짜 아예 못해서 하나만 하니까 여기 해봤고 이제 얘네 둘 남았는데 킹 괜찮을 것 같아. 아니 얘네가 적어도 한 구십칠 정도 캐릭터만 되면 이길 수 있는데 여기선 기술도 잘 솔직히 뭐가 있는지도 모르겠네. 안 나가는 기술도 많고. 아, 아, 씨. 아우, 씨. 아우, 씨. 아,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얘로는. 아, 에너지 너무 많이 채워줘. 일단 애들 기술 파악하는 시간 좀 갖자. 아, 아우, 씨. 아, 아, 씨. 아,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하, 근데 기술을 몰라갖고 초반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기술을 몰라. 어, 안, 놓으면 안 되는데. 아, 놨어. 죽은 줄 알고. 아, 아, 못하겠다 얘도.
저 하이델론 진짜 얄미워 죽겠네. 죽었어 진짜. 씨. 덤벼 씨. 나도 똑같이 할 거야. 기술 똑같겠지 뭐. 기술을 모르니까. 와 씨. 와 뭐야, 난 아무것도 못하네 진짜. 아, 씨. 죽었어 진짜 씨. 아이 기술 보느냐고 다 끝나. 아까 어떻게 잡았어. 아 씨. 이렇게 점프 뛰는 것도 잘 못해. 아 어떻게 한 거지 아까는? 왜 기술이 안 나가? 한 번 하고 안 나가네? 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아, 아우, 아 씨. 성적 제일 좋았던 우리 그 테리버가드 있는 그 팀 가겠습니다. 여기. 아 또 마지막에 나왔어. 하이델론 없애야 좀 맘 편한데. 아씨. 아씨. 썩어 빠졌어 진짜 게임. 아씨, 기술 찾아볼래. 이거 왜 안 나가는 거야 도대체. 가보자. 기술 보고 왔습니다. 얘는 솔직히 쓰기 어려워. 그 하단. 그 하단 배워왔어요. 안 쓰는 게 나아 근데. 어어 아씨. 소류단. 아 왜 힘이야 잡히냐고. 아씨. 아 쿠 하단. 말이 돼 이게? 이게 맞아? 아 앤디 때문에 못하겠네 여기 판은. 얘네는 팀은. 아 뭔가 하나씩 자꾸 걸려서 못하겠어. 하나씩 약해. 아씨. 아씨. 아까 어떻게 썼어? 이렇게 썼다고? 아씨 쓰지마 그냥. 아씨.
아우. 어, 이렇게? 오케이. 타이거킥 필요 없어, 근데. 아. 와봐. 또 지겠다. 이겼어. 그렇지. 아, 그렇지. 아, 잘 싸웠는데. 기술이 너무 어렵다. 키보드로 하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 아, 씨. 아유, 너 잘한다. 아, 아, 씨. 아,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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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우. 아바레디 아비네. 아바레디 아래야? 아바레디 아래야? 기술이 되게 이상하네 옛날에는. 어, 왜, 왜? 아, 이었어야 됐는데. 아, 아, 죄송해요. 아, 아, 이거 실패로 하겠습니다, 이번 도전은. 왜냐, 한번 넘겼기 때문에 걔네 끝까지 갔어야 됐는데 이번 도전은 실패로 다음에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여기까지요.